안녕하세요. 예, 대구덴트 본점입니다. 예, 요즘 여는 이제 트레이닝 센터 아니죠. 센터 아닙니다. 오늘 저 이제 저희가 이제 각덴트 전용 로드를 만들었습니다. 예, 각덴트 전용 로드인데 이거는 안 보여드릴 겁니다. <laughs> 자, 손잡이는 이렇게 알루미늄 해갖고, 예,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. 예, 둘 다, 둘 다 bend rod로, bend rod로 만들었는데, bend는 뭔지 아시죠? 예, 두 번 꺾이는 겁니다. 앞에는 제가 좀 무식하지만 이렇게 가려놨죠. 예. 요 영상이 뜨면 <laughs> 아마, 예, 좀 그럴까봐. 요 로드는 대구덴트 본점에 덴트 교육을 받으러 오시는 교육생 한해서만 제가 오픈할 겁니다. 예, 절대 오픈 안 합니다. 자, 요, 요 로드가 있으면서 두 가지 로드가 있으면서 각, 각덴트가 훨씬 쉬워지죠. 정말 쉬워지죠. 예, 정말 쉬워지는 로드 두 가지로 만들었습니다. 저는 뭐 특허 이런 거 안 낼 겁니다. 예. 보통 보시면은 뭐 덴트샵 사장님들 보시면은 뭐 특허 이런 것도 많이 내시던데, 예, 저는 특허 이런 건 안 냅니다. 뭐 제가 뭐 말씀드렸죠. 유튜브로 저는 돈을 벌어 먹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. 예, 공구 팔아갖고 돈을 벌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. <laughs> 예. 자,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이제 전문가 과정 사 개월에서 길게는 오 개월까지. 그리고 뭐 나쁘게 말하면 저는 나쁜 게 아닌데 가성비가 제일 좋죠. 대구덴트 본점이. 예. 뭐 다른 데 가시면 뭐 한 달에 뭐 수백에서 수천만 원까지 하는 데도 있습니다. 대구덴트는 사 개월에서 오 개월, 최대 오 개월까지. 예. 뭐 그 금액 정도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대한민국에서 가장 열정적으로 덴트를 가르쳐 드리는 업체. 예, 실패 없습니다. 저희는. 예. 요 로드 이제 두 개 로드는 이제 각덴트 전용 로드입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저희 제한돼서 교육받으러 오시는 교육생에 한해서만 제가 오픈할 겁니다. 예, 살짝만 오픈해 드릴까요? 짠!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짠! 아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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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예, 항상 열정적으로 재밌게 제자 사람들과 덴트 교육하겠습니다. 이상 여기는 대한민국 덴트 교육 넘버원 대구덴트 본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